여보세요?
야, 뭐하냐?
어, 그냥 있지.
이따가 술 한잔 할래?
뭐래. 내가 맨날 술만 먹냐? 어디 갈 건데?
너 막걸리 좋아하잖아. 헤어진 거 축하해줄 겸 내가 사줄게. 가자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.
야, 걔가 뭐가 그렇게 좋냐? 뭐 별 볼 거 없어 보이더만.
아, 몰라. 야, 네가 뭘 알아. 걔 진짜 잘생겼었거든?
잘생긴 거? 그게 뭐가 중요하냐? 헤어지기 전부터 맨날 울어놓고서 뭘 좋은 사람이야.
아, 몰라. 나 이제 근데 걔 진짜 신경 안 써. 야, 나 새로 소개받을 거야. 친구가 소개시켜준대. 키도 완전 크고. 어,
야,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소개야, 소개는. 억지로 아무나 만나면 너 진짜 탈난다.
뭔 상관이야.
연애하는데 자꾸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는데 넌 자꾸 다른 거 보잖아. 이왕 만날 거 제대로 된 사람 만나.
뭐래.
뭐가 중요한지 좀 알고 만나시라는 거죠. 어휴.
아, 알았어. 야, 그럼 나 먼저 아무 데나 가서 막걸리 시켜놓는다.
아니, 지금까지 얘기했잖아. 그냥저냥 아무 생각 없이 가지 말라니까. 아무 술집에서 파는 아무 막걸리 마시지 말고 이왕 갈 거 막걸리 하나만 생각하는 집. 막걸리가 정말 맛있는 술집으로 가자고. 그리고
그리고 뭐?
아니, 소개 말고 주변에서 좀 찾아보는 건 어때? 아니, 너 하나만 생각하는 나는 어떠냐?
어? 야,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.
그지? 이 막걸리는 여기서 직접 만들어서 더 맛있대.
아, 진짜? 근데 넌 여기 어떻게 알았어?
네가 막걸리 좋아하잖아.